<laughs> 신났네, 신났어. 이 까꿍. 재밌어요? 어, 아빠 상어. 이거 엄청 넓다. 예서야, 너는 못할 것 같은데? 예서 타기에 너무 작지 않나? 예서 이거 타고 싶어요?
네.
왜 재밌어요?
네.
어, 예서씨 운전하고 있나요? 돈을 넣어야 되지 않나요? 이야, 우리 예서 진지한데? 페달에 근데 발도 빼고 아주. 넣어줘요? 돈 넣어줘요? 알았어요. 쇼핑 다 하셨어요? 아가씨. 쇼핑 다 하셨어요? 달걀이다, 달걀. 어메. 아빠 빵 해줄 거예요? 어메, 언니, 언니가 하고 있었대. 예솔아, 나와주세요. 예서씨 뭐 하세요? 커피 만들어요? 아.
아. 예솔이 음식 나왔어요? 아, 아, 남남남남.
백팔십사 번 고객님 음식 나, 음료 나왔습니다. 백팔십사.
목말랐어요? 목말랐어요? 목, 목말랐냐고요? 시원해요? 나눠 먹어요.
왜요? 예. 다 먹고 싶은데요?
음.
우리 우리 빠빠 빠빠 사랑해요. 우리가
우와. 예솔이 성 만들고 있어요? 성 만들고 있어요? 우와.
아빠 이것도 봐봐, 내 진짜.
기차 만들었어요, 우리 예서는? 와, 철도공사 다녀도 되겠네.
아빠 나는 아빠는 못 찍는데 슈퍼히어로.
슈퍼히어로 될 거예요? 멋지네요.
이게만 썼네.
예서가 타기엔 너무 작지 않나요?
아니, 따라.
괜찮아요?
네, 뭐?
빵빵.
우와!
우와.
계속 높이만. 아빠, 걔도야 설마 콜반도.
버스 운행 안 해요.
둘 다 재밌게 놀고 있어. 가자. 가자. 잘 싸우지 말고. 응, 맞아. 싸움, 나 고무 싸움, 싸우면 그냥 될 거야, 우리.
왜 다 싸웠어? 싸우면 돼요, 안 돼요? 언니가 대답하세요.
아니, 아! 소리 성.
싸우면 안 되죠?
성준 봐봐, 서준이 성.
예솔이는 왜 싸웠어요?
애로리가 자고 애로리가 자고 이거 같이 안 놀고 그랬잖아. 그래갖고 애로리랑 같이 안 놀 거야.
같이 안 놀 거야?
미안해.
같이 놀아요. 사이좋게 놀아야죠.
아빠 나 양말신 어디로?
해요.
진수야 빨리.
화해 안 하면 아빠 다시 나, 놀러 안 올 거예요.
내가 서준이 안고 갈게. 너무
미안해 했어. 괜찮아 해야지, 예솔이도. 예솔이도 미안해. 예솔이도 미안해 하세요. 미안해 하세요. 그래서 그래요. 네가 언니다. 착하네.
뭐야?
잘했어요.
이.